어떤 질문을 드릴까요? 그,
네, 지금 그러니까 오디오 아까 그게 무슨 어떤 질문이셨죠?
아, 아까 그 참가자분이 들어왔을 때 그 김동원 박사님께서 어, 어, 오디오 세팅이 안 되셨네?
네.
이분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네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강사로서 세팅을 했을 때 이분이 오디오 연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 수 있는 시스템이 있을까요?
자, 그거는 굉장히 쉽게 해결을 해드릴게요. 예, 굉장히 쉽게 해결을 해드리고, 그리고 최현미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네.
이거 이제 계속, 예, 굉장히 익숙해지고 계시네요.
네.
아, 네. 제가 진짜 최현미 선생님은 최고인 게, 네, 진짜 컴퓨터 능력이 거의 수직으로 지금 상승하고 계세요. 네, 우리 최현미 선생님은 카톡에서 선물 <laughs> 보내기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진짜 대단하신 분이세요.
음.
저 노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아니,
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지금 제 들리시죠, 최현미 선생님?
네, 네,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게 원래는 보통 가장 일반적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근데 화면 보시면 오른쪽에 여기 밑에 보면 참가자를 누르면, 참가자를 누르면, 자, 볼게요.
네. 네.
여기 참가자를 누르면 이렇게 명단이 오른쪽에 뜨지요.
네.
저는 그래서 강사님들 세팅은 무조건 이게 기본 세팅이에요. 오른쪽에 참가자를 무조건 띄워놓는 게.
네, 네, 음. 네, 네.
자, 오른쪽 화면에 보면 모니터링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네.
네, 모니터링이라고 된 게 보이세요? 자, 근데 재밌는 건 뭐냐?
네.
여기 보게 되면 어디 사라졌죠? 모니터링에 마이크가 있던 게 사라졌죠?
오, 네. 오, 네.
네, 볼게요. 그리고 다시 어때요? 다시 나왔죠?
생겨, 어, 네. 아, 네, 네.
근데 저 마이크 모양 잘 보세요. 자, 마이크 모양이 생겼, 거기 빨간 줄이 없어졌죠?
네.
네,
그리고 다시 생겼고요.
네,
그리고 없어졌죠.
네.
네,
네, 이게 어떤 차이냐면은 일단 가장 쉽게 무조건 제가 지금 김희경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어, 오디오 셋 연결이 안 되셨네요 라고 하는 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음, 네.
일단 오른쪽에 저렇게 켜놓게 되면은 제가 말할 때 지금 마이크 움직이죠?
네.
네.
네, 마이크 네. 움직이죠? 마이, 무조건 이 장치에 내가 연결된 장치에 마이크를 얘가 줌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잡았으면 마이크는 무조건 나와요.
아,
음,
그리고 카메라 연결 장치가 있으면 카메라는 무조건 나와요.
음,
아, 아.
무조건 나와요. 근데 지금 화면 보세요. 모니터링 볼게요. 모니터링에 마이크는 생겼는데 지금 카메라는 없죠.
네,
네.
예, 제 다른 그 컴퓨터 데스크탑 모니터링용으로 쓰고 있는 건 웹캠이 없는 거예요.
근데 마이크는 있으니까 마이크를 제가 연결을 한 거죠.
아.
음, 네네네.
음.
자, 근데 보통은 이제는 줌에 익숙하시니까 이걸 잘 쓰시는데 뭐가 문제냐?
네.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디오랑 이런 거 연결을 잘 못 하세요.
음,
그래서 처음 딱 들어왔을 때 보면은 저 두 개가 다 떠 있어. 그러면 시작하면 돼요. 음소거 해제해 주세요 정도로면 끝내면 되는데, 자, 문제는 어디서 생기느냐? 이렇게 공유를 했더니 제가 그냥 아예 화면을 같이 열어둘게요. 자, 오른쪽에 여기 보면은 아까처럼 마이크가 아예 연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네, 어,
이분은 딱 보면은 지금 오디오랑 비디오 자체 연결을 못 하신 거예요.
음,
음.
보통 컴퓨터에 데스크탑으로 들어오시니까, 들어오실 때도 있으니까 웹캠이 없는 건 괜찮은데 소리는 들어야 되잖아.
네네네.
그렇죠? 그러면 어떤 문제가 되느냐? 저 마이크를 빨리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음,
그게 컴퓨터에서 오디오 장치는 이렇게 따로 디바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디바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컴퓨터에 보게 되면은 화면 보시게 되면 어, 제 컴퓨터, 제가 제 마이크 잠깐 나갈게요. 화면 보세요.
아. 음. 음.
음,
자, 이제 다시 제 목소리 들리시죠?
네.
네.
방금 전 화면이 뭐였냐면 저게 오디오 연결이라고 되어 있는 건 아직 연결 안 하신 거예요.
음, 네네.
예, 그래서 쟤를 눌러주라고 하셔야 돼요.
음.
음,
예, 그, 저걸 눌러야 오디오가 연결이 돼요. 저걸 눌러야지만. 네, 괜찮나요? 그러면 다시 제가 요 오디오 연결을 잠깐 끊어볼 때 제 마이크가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오른쪽 여기에
네. 음,
마이크가 사라졌었죠.
네.
네, 그러니까 연결이 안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김희경 선생님 말씀하신 거는 처음에 할 때 그분들 거
아,
음.
하나하나씩 일일이 못 잡아드리지만 이분이 지금 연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저것만 보면 알 수 있어요.
아이, 그럼,
음.
카메라도. 근데 가끔 가다가 어, 저 이어폰도 있고 다 하는데 왜 안 될까요? 이거 두 경우가 있습니다. 오디오 연결 저걸 하는 거는 어, 저 오디오 연결하고 하는 거는 제가 나중에 또 블로그를 한번 올려드리긴 할 거고요. 미리 만들어 놓은 거 있긴 하지만 그래서 저걸 꼭 눌러주라고 하고, 휴대폰 같은 경우는 저걸 눌러주면은 화면을 터치하게 되면은 컴퓨터랑 다르게 뭐가 메뉴가 하나 더 나와요. 인터넷 전화 연결인가로 나와요.
음.
그걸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맞아요.
아.
예, 그걸 터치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래야 오디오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가 뭐냐?
음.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쓸 때는 제가 이어폰 쓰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어, 맞아.
음 네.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은 사실 큰 문제 없이 연결이 돼요. 그리고 제가 다른 동영상에 그 강사님들 세팅할 때 오디오랑 이걸 미리 다 연결되게끔 그 설정을 잡아드린 영상이 있어요.
음.
그걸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걸 하면 참가자들은 무조건 그 메뉴가 뜨기 때문에 거기서 체크를 하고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앞에 만든 영상이 그 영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딱 들어왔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느냐.
네.
데스크탑으로 들어올 때 좀 문제가 발생이 돼요.
음.
스마트폰과 태블릿은 이어폰을 꼽으면 그냥 작동이 된단 말이에요. 거의 잡혀요. 예, 기본적으로 잡히는데 데스크탑에다가 스마트폰 이어폰을 꼽으니까 들리긴 들리는데 말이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오디오도 분명히 잡혀 있는데 왜 그럴까
아.
응, 응.
보시면 스마트폰과 노트북에 연결된 이 이어폰은 주고받는 게 동시에 되게끔 설계된 이어폰이에요.
음.
자, 근데 노트북에 있는 그 이어폰 단자와 스마트폰에 있는 이어폰 단자는 그게 다 되게 돼 있어요. 자, 근데 데스크탑은 뒤에 오디오 연결 단자를 보시게 되면 녹색, 빨, 핑크색, 그리고 파란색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음. 네. 예. 예.
녹색이 듣는 단자고요. 빨간색이 보통 입력 단자에서 마이크 단자예요.
음. 음.
데스크탑 같은 경우 요새 나오는 좋은 데스크탑은 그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이 스마트폰 일반 이어폰 쓰라고. 근데 보통은 전부 다 그게 분리가 돼 있어요.
음 맞아.
그러니까 이분들이 들리긴 들리는데 말을 해도 소리가 안 들려가고 마이크는 있다고 말을 하죠. 그래서 데스크탑에서는 컴퓨터용 헤드셋을 쓰셔야 돼요.
아. 아.
음.
그래서 보면 단자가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녹색 하나, 핑크색 하나.
음.
그러니까 따로 분류를 해주셔야 돼요.
맞아, 맞아. 음.
또는 데스크탑에서 제일 좋은 거는 그래도 데스크탑엔 보통 웹캠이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웹캠을 설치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럼 보통 웹캠에 요즘 나오는 웹캠은 마이크가 다 달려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웹캠 마이크를 쓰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웹캠 마이크가 있을 때도 여기 마이크 단자, 여기 화면에 보시면 이 마이크 모양 보이시죠?
네.
예, 제가 다 떠요. 그래서 김희경 선생님이 주신 답변을 드리면 일단 저기에 마이크와 비디오 모양이 다 떴냐 안 떴냐를 보셔야 돼요.
음.
음, 음, 음.
안 떴으면 카카오톡이든 전화를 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걸 설명을 주시거나 그걸 자료로 만들어서 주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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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그렇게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데스크탑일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어폰이 있는데 들리는데 목소리가 안 들리는 이유는 데스크탑에선 스마트폰 이어폰 쓰시면 안 된다라는 거.
음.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 답변이 좀 됐을까요, 김희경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요것도 녹화는 여기서 중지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